별표 쳐놓으세요. 아, 됐네. 자, 내신에 나온 적도 있고, 이거는 교과서에도 들어있고요. 교사용에도 이 문제에 비슷한 게 있었던 거 기억해. 아무튼 내신에 나올 확률이 좀 높고, 유사 문제가 이거랑 비슷한 게 어, 어디지? 모의고사에도 나왔던 걸 기억해. 어, 많이 나옵니다. 자, 루트 이분의 n이라는 것이 지금 양의 정수, 즉 자연수가 되고 싶대. 세제곱근 삼분의 n이라는 것도 자연수가 되고 싶대. 그러면 첫 번째, 자, 여기에서 자연수가 될 조건을 생각하면 n이란 이 곱하기 어떤 수의 제곱꼴로 나와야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n이란 삼 곱하기 어떤 수의 세제곱꼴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. 됐어요? 자, 이때 <clears throat> 양의 정수 n이라는 것이 제곱꼴로 나타낼 때 n의 최소값 물어봤거든. 최소한의 조건만 따져보자 이 말인 거지. 그러면 n이라는 것은 원래 뭘 가져야 돼? 이는 기본 옵션이고 삼도 기본 옵션으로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여기 있는 값과 여기 있는 값은 같은 n인 거잖아. 그치? 그럼 삼이 최소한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뜻이잖아요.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, 삼이 들어가면 제곱으로 들어갈 거니까 삼의 제곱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또 뭐의 제곱 뭔지는 몰라도 있어도 상관없는 거니까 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또 뭐의 세제곱 이런 꼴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이가 몇 개? 적어도 세 개는 있어야 돼. 이쪽엔 하나밖에 없잖아. 그럼 여기 이를 한 개 더 채워줘 가지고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 만들고 또 어떤 수의 제곱이 있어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. 조금 조금씩 맞춰가는 거예요, 양쪽을. 그럼 이쪽은 삼이 한 개인데 이쪽은 삼이 두 개잖아. 여기 삼 한 개 또 넣어줘야 되겠지. 그럼 삼의 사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어떤 거의 세제곱. 삼의 사제곱으로 만들어야 돼. 그럼 이 삼 한 개 더 추가를 시켜버리자. 그러면 사제곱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의 세제곱 삼의 사제곱, 이의 세제곱 삼의 사제곱 맞춰졌죠? 이제 여기에 일 넣으면 가장 작은 값이 나오게 된다는 거야. 되겠니? 따라서 n의 최소값이라는 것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네제곱이라는 것이 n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 된다라는 거야. 계산만 하면 답이 나오게 되겠죠.